X의 사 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구야. 이걸 갖다가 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떨어져야지, 그지? 인수를 갖는다니까. 그럼 여기다 이제 x제곱 하면 x 사 승 플러스 bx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야. 그러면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bx 삼 승 플러스 삼 마이너스 ax 제곱이겠지, 그지?
마이너스 네.
여기다 마이너스 bx를 하면 마이너스 bx 삼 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삼 비엑스 이렇게 되네. 그럼 여기서 이걸 빼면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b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삼 비엑스 플러스 구가 되네. 그래서 여기다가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b제곱을 쓰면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b제곱의 x제곱이 되고, 플러스 b에다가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b제곱 x가 되고, 어, 마이너스 삼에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돼야 되네. 그러면 얘가 다 영이래야 돼. 그럼 어쨌든 얘는 없어질 테니까 얘도 영, 얘도 영이래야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이걸 뺀 거니까 마이너스 삼 비엑스에서 마이너스 b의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b제곱 x를 뺀 게 영이야, 그지?
네.
그럼 일단 b는 다 날릴 거야. B로 묶어도 되죠. B는 정수라고 했으니까 날려도 돼. 그럼 이걸 날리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b도 날리고 x도 날릴 거야. 똑같으니까.
네.
그럼 마이너스 삼은 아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b 제곱은 제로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육 플러스 a 마이너스 b 제곱은 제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 얼마 이거?
A 마이너스 B 제곱인가?
A는 육 플러스 b 제곱인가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이것도 해볼 거, 이것도 똑같이 나와야 돼. 그러면 근데 가만 보니까 똑같이 나오겠지. 이거 삼, 삼은 구에다가 똑같이 나와 이거. 그럼 얘란 말이야. 근데 뭐라 그랬냐면 두 자리 자연수 A라 그랬어. 여기 두 자리 자연수 A, 두 자리 자연수 A. A가 두 자리 수야. A가 두 자리 수야. B가 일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되지, 왜 안 돼? 뭐 이는 사인데 십 두 자리 되잖아.
아,
이 되고 삼 돼, 안 돼?
돼요.
사, 오, 육, 칠, 팔, 구.
돼요. 십도 돼요.
두 자리인데?
아, 안 돼요.
응, 구까지 되지. 구, 구, 팔십일에서 육까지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될 거다 이런 얘기야.
음.
직접 나눠보면 돼요. 근데 이걸 직접 나누지 않고도 할 수도 있어. 두 번째, 계수를 갖다가 약간 바꾸는 거야. 즉, 엑스 사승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구가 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삼이라고 돼 있으면 어떤 놈은 x제곱 플러스 kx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왜냐면 여기에 플러스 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여기도 x제곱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걸 이걸 전개해가지고 계수를 비교할 수도 있어. 근데 답지에서는 어떻게 써놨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답지에서는 이걸로 써놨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이걸 답지에서 다 쓰기 힘드니까. 그래서 답지에서는 아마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 이걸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알고 있긴 알고 있어야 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선생님 이건 그냥 얘네가 시킨 대로 직접 나눠 본 거야. 물론 시험에서 네가 어떤 거 뭐 그냥 기억나는 대로 해야겠지만 뭐 얘가 계산은 편할 수도 있다. 전 근데 뭐 이것도 어쨌든 전개를 해야 되니까 전개를 해야 되고 x 삼승이 없어져야 되고 x항도 없어져야 되니까 뭐 얘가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음.